여러분, 그거 아세요? 전 세계가 팬데믹 때문에 멈춰섰을 때 정말 기가 막히게도 컨테이저스, 그러니까 전염성이 강한이라는 뜻의 제목을 가진 책이 엄청나게 팔렸습니다. 진짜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대체 어떤 것들은 어떻게 이렇게 순식간에 꼭 바이러스처럼 퍼져나가는 걸까요?
요즘 유행하는 밈이라든지 갑자기 줄 서서 먹는 디저트 가게라든지 이런 것들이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우리 주변에 확 퍼지잖아요. 이게 그냥 운일까요? 에이, 설마요. 그 안에는 분명 우리가 파헤쳐 볼 수 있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저랑 같이 그 비밀 공식을 한번 찾아보시죠.
자, 정답부터 말씀드릴게요. 펜실베이니아 와튼스쿨의 마케팅 최고 권위자죠. 조나 버거 교수가 아주 딱 잘라 말합니다. 바이럴은 절대 운이 아니라고요. 입소문을 만들어내는 데는 아주 명확한 과학과 공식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공식 한번 제대로 들여다볼까요?
그래서 그 공식이 뭐냐고요? 버거 교수가 진짜 수많은 사례들을 싹 다 분석해서 아이디어가 퍼져나가는 핵심 원리 여섯 가지를 찾아냈습니다. 이 여섯 가지 열쇠만 제대로 이해하면 우리도, 네, 우리도 입소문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여섯 가지가 뭐냐면요. 바로 소셜 화폐, 계기, 감성, 대중성, 실용적 가치, 그리고 이야기입니다. 좀 많아 보이죠? 괜찮아요. 제가 이걸 몇 개 그룹으로 딱딱 묶어서 아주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그룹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건 우리가 왜 뭔가를 공유하고 싶어서 안달이 나는지 그 근본적인 심리에 대한 이야기예요. 바로 소셜 화폐랑 감성입니다. 소셜 화폐, 말이 좀 어렵죠. 근데 이거 진짜 간단한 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남들한테 있어 보이려고 뭔가를 공유한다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인스타그램에 막 아무나 못 가는 레스토랑 사진 올리고 페이스북에 어려운 기사 링크 걸고, 이게 다 뭐겠어요? 나 이런 사람이야 하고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소셜 화폐입니다. 여기서 핵심이 바로 희소성이랑 배타성이에요. 쉽게 말해 나만 아는 거, 나만 가진 거, 이런 걸 손에 넣으면 어때요? 막 어깨 으쓱해지고 특별한 사람 된 것 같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고 싶어요? 당연히 자랑하고 싶죠. 이거 구하기 진짜 힘든 건데 하면서요. 바로 이 심리가 입소문에 불을 확 지피는 겁니다. 근데 그냥 있어 보이는 것만으로는 약해요. 뭔가 강력한 한 방이 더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감성이에요. 우리가 진짜 막 가슴이 쿵 내려앉거나 아니면 너무 웃겨서 배꼽이 빠질 것 같거나 혹은 막 화가 치밀어 오를 때, 그럴 때 어때요? 혼자만 알고 있기 너무 답답하잖아요. 누구한테든 막 말하고 싶죠.
지금 화면 보시면 딱 비교가 되죠. 왼쪽, 그냥 정보만 잔뜩 있는 거. 잘 안 보게 되잖아요. 근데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감성을 탁 건드리면 얘기가 달라져요.
단순 팩트만으로는 사람 절대 안 움직여요. 근데 거기에 감정이 실리면 사람들은 움직이고 공감하고 결국엔 공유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는 겁니다. 핵심은 뭐다? 마음을 움직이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봤다면 이제 밖으로 한번 나가보죠. 아이디어가 세상에 어떻게 보여지고 또 사람들에게 진짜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바로 대중성과 실용적 가치입니다.
이건 정말 간단한 원리예요. 사람은요, 그냥 눈에 보이는 걸 따라하게 되어 있어요. 일종의 본능 같은 거죠. 그러니까 내 아이디어나 제품을 퍼뜨리고 싶다? 그럼 일단 무조건 사람들 눈에 띄게 만들어야 돼요. 안 보이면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당연히 퍼질 리도 없고요.
이 사회적 증거라는 거 진짜 무서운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처음 가는 동네에서 밥 먹을 때 어딜 가세요? 텅텅 빈 가게? 아니면 줄 서 있는 가게? 당연히 줄 서 있는 가게죠. 왜? 저렇게 사람이 많다는 건 뭔가 이유가 있겠지 싶은 거잖아요. 그게 바로 사회적 증거예요. 남들이 하니까 나도 따라 하게 되는 그 강력한 힘.
자, 네 번째 원칙은 뭘까요? 아주 간단하면서도 파워풀한 겁니다. 바로 실용적 가치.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알면 진짜 도움되겠다 싶은 정보를 보면 어때요? 나만 알고 있기 좀 그렇잖아요. 친한 친구나 가족한테 막 알려주고 싶죠? 왜? 남 도와주는 게 또 기분 좋잖아요. 관계도 더 좋아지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기에 오늘만 오십 퍼센트 세일한대. 이렇게 하면 전기세 반으로 줄일 수 있대. 이런 꿀팁들. 아니면 막 복잡한 내용을 누가 딱 한 장으로 정리해 준 거. 이런 걸 보면 어때요? 와, 이건 진짜 알려줘야 해. 거의 뭐 사명감까지 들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어쩌면 오늘 이야기 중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강력한 원칙일지도 몰라요. 뭐냐고요? 바로 이야기입니다. 내 메시지를 그냥 툭 던지는 게 아니라 아주 근사한 이야기에 싹 포장해서 전달하는 기술이죠. 여러분, 광고 좋아하세요? 아니죠. 우리 딱 보면 알잖아요. 아, 이거 광고네 하고 바로 마음의 문을 쾅 닫아버리죠. 근데 친구가 야, 내가 어제 진짜 재밌는 일 있었는데 하면서 얘기해주면 어때요? 귀가 쏠깃해지잖아요. 이야기는 바로 이런 힘이 있어요. 우리의 방어막을 그냥 스르르 녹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걸 트로이 목마에 비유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재밌는 이야기라는 이 거대한 목마를 아무 의심 없이 자기 마음의 성안으로 들여놔요. 와, 재밌다 하면서요. 그리고 그 목마 뱃속에는 우리가 진짜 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고이 숨겨져 있는 거죠. 기가 막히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진짜 진짜 중요한 거. 메시지가 이야기랑 따로 놀면 완전 꽝입니다. 사람들이 막 이야기 듣고 와, 재밌었다 하고 끝. 내가 뭘 팔려고 했는지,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지는 홀라당 까먹는 거죠. 그럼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메시지가 이야기의 일부가 아니라 이야기 그 자체가 되어야 해요. 뼈대가 되어야 한다고요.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여섯 가지 원칙들 한번 쫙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세상에 퍼뜨릴 수 있는, 뭐랄까, 바이럴 최종 레시피 같은 거죠.
첫째, 나를 돋보이게 만드는 소셜 화폐. 둘째, 자꾸 생각나게 하는 계기. 셋째, 마음을 흔드는 감성. 넷째, 눈에 띄게 만드는 대중성. 다섯째, 진짜 도움이 되는 실용적 가치. 그리고 마지막, 이 모든 걸 담아내는 이야기. 이 여섯 가지가 따로따로가 아니라 서로 착착 맞물려서 돌아갈 때 여러분의 아이디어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전염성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세상에 퍼뜨리고 싶은 아이디어 혹은 제품은 뭔가요? 그걸 위해서 어떤 트로이 목마를 만들 수 있을까요? 사람들을 있어 보이게 만들어줄 소셜 화폐는 뭐고 어떤 감성을 건드려야 할까요? 또 어떤 실용적인 가치를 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순간 여러분의 아이디어도 세상을 휩쓰는 컨테이저스가 될 수 있을 겁니다.